본준이 그 아이디가 뭡니까 이거? 아, 아이디가 뭐예요? 오이시가 오이시 넣어주는 남자. 그녀의 계곡주는 뭐야? 그녀까진 이해하는데 처제의 계곡주는 선 넘는 건데 시계 넘네 선. 근데 이런 분들의 특징이 아이디가 이렇게 해도 카톡 프사 보면은 화목한 가정, 막 아들하고 놀아주는 거, 막 와이프하고 막 예쁜 사진 포토존 가서 찍는, 일단 그 이분은 그 사진 아니네요. 네, 이분은 그냥 양초 사진을 올리시는데 의외로 이런 분들이 멀쩡해요 또 현실에서는. 네, 이해합니다. 남자니까요. 환타지라는 게 또 있으니까. 읽어보겠습니다. 사연 좀. 보험회사 차량 보상팀에서 일하는 개돼지입니다. 사연 드리는 이 시간 약 2분 전 부캐 80 달성했습니다. 중복이 4장이 됐습니다. 전설 도전 부탁드리고요. 오늘 즐거운 금요일 퇴근 전에 고객한테 수리 불만으로 개쌍욕 먹고 엿같은 기분으로 소주 2병 까고 시청드립니다. 제 사무실 사수가 대표 없는 전사라고 놀립니다. 전설 뽑고 제 사수 캐릭 참교육 해드리고 싶습니다.
밀어버렸어.
재물은 없습니다. 시원하게 녹여주세요. 그러면은 일단은 2장밖에 없는데 뭐 덜 안 깠나요? 여기에서 업적을 받고, 업적을 받은 다음에 그리고 아까 그 캐릭을 들어가서 등대 가겠습니다. 오랜만에. 택진이 형이 양의지도 사고 몇백억 현질했는데 야구도 오늘 무과금대가 버려가지고 내일까지 발리면 사실상 끝이지 거의.
두 명의 선발 투수가 경기의 시작과 끝을 지배했습니다.
약속의 장소, 약속의 시간이 왔네요. 준비됐습니까? 자, 눌러보겠습니다. 반지가 8짜리였나요? 오, 요거 때문에 게임하고 있군요. 스턴 내성 9%에 reduction 4, 마방 9, 방어구 6. 반지로 맞겠네요. 반지가 아니라 거의 방패. 갑니다. 순순함에서 80을 찍었고요. 처음엔 아파요로 뭔가 안 맞네요. 아이디는 순순함, 처음에 아파요. 3, 2, 1, 깜! 자, 또 한 번의 본주님 캐릭을 아작을 냈습니다. 빠르게 꺼지겠습니다. 본주님. 아이디가 먼거리네, 먼거리. 원거리도 아니고 먹거리도 아니고 우리 먼거리. 영웅 변신 하나 있는 거 풀어서 전설 변신은 오라! 요 자물쇠를 풀어서 말이죠. 허허. 한 페이지가 영웅에 있는데 이거 잘 모았네요. 그래도 아마 오늘 컨텐츠 앞서서 제 거 포함해서 전설 나온 게 없습니다. 아시죠? 국룰. 하루에 전설 한 마리는 나온다는 이 평창동의 속담이 있어요. 그게 바로 본주님의 주인공이지 않을까. 예. <laughs> <laughs> 제가 일단은 재물을 앞에서 깔끔히 주고 왔거든요. 본주님이 제발이라고 외쳐주시는데요. 우리 식사하시는 분들 전설업, 게임 하시는 분들, 안 하시는 분들, 만만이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전설업이라고 한 번씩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만큼, 지금만큼은 만만 리믹스로 가겠습니다. 자! 갑니다. 본주님 원하시는 거 마음속으로 되뇌이시고요. 3, 2, 아, 빨리 좀 까세요. 전설 하나 까는데 뭐 이렇게 뜸들이시나요? 하는데 이 씹새끼가 깝니다! 만만원! 바로 이거지! 만만원! 만만원!
감사합니다.
만만원! 아, 근데 이거 중요한 거는 교체해야 되겠네, 형들.
전화 교체가. 소리 좀만 주세요. 소리 좀만. 회사에서 근무 중입니다. 근무 중.
아, 그러시구나. 일단 알겠습니다. 끊겠습니다. 일단 통화 안 할게요. 시끄러우니까. 총사라서 교체를 해야 되는데, 아, 본주님이 원거리 갖고 싶은데 고민해보고, 아, 따로 돌리겠다고요? 알겠습니다. 일단 좋은 판단 하시고요. 네. 저러면은 또 기승전결이 없어서 보기에는 조금 뭔가 똥 싸다가 좀 뭔가 좀 마무리가 안 된 느낌이거든요. 네, 좀 아쉽긴 한데 본인이 또 어쩔 수 없죠. 왜냐하면 당장 우리가 돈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교체 한 번 나가면 시작부터가 27만 5천 원이기 때문에 부담스러운 건 사실입니다. 더군다나 지금도 돈 벌고 있는 와중에 또 27만 5천 원 써야 된다는 게 너무 부담스럽고, 혹시라도 본주님이 만약에 돌린다고 하면은 저한테 맡긴다고 하니까. 근데 리니지는 말이에요, 마음으로 나와서 지갑으로 키우는 거라고 했어요. 전설 한번 돌리다가 패가망신합니다. 한 번에 27만 5천 원, 그 다음에 55만 원 따따블로 가버리면은 뭐 정신 못 차려버리지. 운이 좋았습니다, 본주님. 아니면 교체하지 말고 이번에 기사나 암흑기사로 클체하는 것도 나빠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클체도 돈이 들어가겠죠. NC가 어떤 새끼들인데. 자, 본주님 사연 좀 읽어보겠습니다. 극소과금으로 리니지를 즐기는 유저입니다. 전야제 때 제가 영웅 중복을 하나 뽑았어요. 그 후 전설 도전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부캐를 80대 찍고 천상기사 병코 70만 개를 모아서 전야제부터 준비한 전설 도전을 오늘 준비 마감을 했습니다. 만만형이 같은 제주도 사람인데요. 한번 시원하고 시원하게 뽑아줍서예. 만만업! 같은 제주도 사람으로서, 아이고 또 제주도 간고등어도 왔네요. 역시 고등어는 제주도죠. 아니죠. 고등어는 노르웨이죠. 12시 방에 가서 제가 한번 본주님의 원하는 대로 전설을 뽑아드리겠습니다. 자, 본주님 이런 큰 컨텐츠 감사하고요. 일단은 고급부터 제주도 사람들이 리니지 많이 하죠. 왜? 바람 불고 날씨 불고 바람 불고 비 오면 할 게 없어요.
대기태님 슈퍼채팅 2000개 감사합니다.
게임밖에.
형들 좀 전에 전변 나온 사람인데 저 암기도 있어요. 확정해서 암기 키우면 됩니다.
아우, 잘 됐네. 그럼 되죠 형님. 앞에서 뽑았지만은 두 번은 뽑아야 그래도 만만이가 하루에 전설 두 장씩은 배출해야죠. 자, 보조님이 부담 갖지 말고 해달라고 합니다. 같은 제주 아일랜드. 자, 3, 2, 1. 눌렀고요. 다같이 전설업이라고 한 번씩만 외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현무암 같은 단단한 전설 도라르방 뽑아드리겠습니다. 3, 2, 1 갑니다! 자, 보여줘! 아, 한 칸. 본주님, 요거는 제가 가슴속에 추억으로 안고 가겠습니다. 죄송하고요. 본주님, 제주도 가면은 또 뵙겠습니다. 죄송합니다.